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28일 화요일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Los Angeles는 방 안에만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화창한 날씨입니다. 너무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산보 또는 조깅 등으로 건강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애완견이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골든 리트리버이고 다른 하나는 멀티즈인데요. 이번 기회에 함께 동네 산책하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걸으면서 느꼈는데요. 그동안 차 타고 다니면서 보지 못했던 동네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어쩌면 늘 차만 타고 다녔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코로나19가 가져다준 시간, 부정적인 부분이 당연히 많지만 삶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PPP 신청은 잘 진행하고 계신지요? 고객들로부터 한 분, 두 분 은행으로부터 연락을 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저는 여러분들한테 서둘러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시간에 쫓겨서 좀 늦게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알았는데요. 1차에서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실망하지 않습니다. 2차에는 되리라고 봅니다. 지점장님께도 너무 염려하지 마시라고 당부드렸습니다. 캘리포니아에서는 자영업자 independent contractor들의 실업수당 PUA 신청을 오늘부터 온라인으로 받기 시작했는데요. 역시 부하 걸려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오늘 신청 못하신 분들 실망하지 마십시오. PUA는 소급해서 지급하니까 자격이 되는 기간에 실업수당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가 가져온 변화는 너무 큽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한 stay at home 기간 동안 무엇이 가장 두려우셨나요? 네, 물론 경제적인 이유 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가끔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아마 길 가다 애완견이 지나쳐도 별 생각 없이 <laughs> 가실 겁니다. 그런데 반대편에서 사람이 걸어오고 있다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어떻게 피해가지? 일 것입니다. 무서워서 보다도 이제 서로 예의를 지키는 면도 있겠죠. 가까운 사람들이라도 식구가 아니면 마스크를 쓰고 대화를 해야 하고 악수도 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팅을 고사하고 식사도 식당에 가서 못합니다. 이렇게 코로나가 우리 일상에만 변화를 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19는 미국은 물론 유럽, 아시아 등 전 세계 경제를 불투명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일로 글로벌 공급 체인에는 적지 않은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미국 기업뿐만 아니라 각 기업들은 중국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서 공급처의 다변화를 꾀할 것으로 보이고 자칫 globalization이 없어지고 자국 보호주의가 더 강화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국내 생산 또는 같은 생활권에 있는 이웃 국가로의 공급처와 공장 설치를 이전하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멕시코라든지 인근 국가 같은 데가 되겠죠.
그 스티븐 월트 하버드 University 교수는 코로나19는 애국심을 강하게 만들었고 더 작게 개방하고 더 작게 번창하고 더 작은 자유를 구호하는 세상으로 만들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키숄 마우바니 싱가포르 국립대 교수는 미국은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있던 없던 자유무역에 대한 신뢰를 잃었고 중국인들은 세계 누구와도 경쟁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미국은 두 가지 선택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종전처럼 globalization을 우선시하거나 다른 하나는 미국인의 삶의 향상을 목표로 삼는 것인데, 만약에 후자의 경우 현명한 조언자들은 전자를 충고할 것이고 현명치 못한 조언자들은 후자를 충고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의견이 맞든 안 맞든, 그리고 지금까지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주장하는 Great America Again의 기조를 계속 유지하든 안 하든 코로나19가 가져온 자국민 보호의 흐름은 그동안 조성되어 왔던 globalization은 멀어질 거라는 것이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이런 세계적인 분위기 속에 한정적일 수도 있으나 소비의 둔화와 공급 과잉으로 오일 가격의 불안정과 기업의 도산과 재정 악화는 자칫 금융위기를 불러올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 국가의 실업의 증대로 인한 소득 저하는 소비자들의 행동 변화를 가져올 수 있고 또 이런 변화는 여러 비즈니스의 변화를 줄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유통의 온라인화, 디지털 영상 등 미디어 소비 시대가 가속화될 것으로 보이고 디지털 예방의학 쪽도 좋은 산업으로 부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부양을 위해서 미국에서 이번에 stimulus package로 2조 2천억 달러 예산을 확보하고 이 자금을 푸는 양적 완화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 2008년, 2009년 금융위기 때 양적 완화 정책에서는 연준에서는 자금 풀고 시중의 은행에서는 이 자금을 풀지 않아서 시중에 돈이 돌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서 돈이 다 어디 갔냐는 볼멘 소리가 터져나왔었죠. 그 이유는 연방으로부터 지원을 받은 시중은행들이 경기의 불확실성으로 융자해줬다가 자칫 이미 되었는데 또 되일까봐 움켜쥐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첫째, 연방정부에서 직접 전 국민을 상대로 해서 Economic Impact Payment라는 이름으로 각 가정의 현금을 직접 지급했습니다. 두 번째는 실업수당도 연방정부에서 매주 600달러를 추가로 현금을 지급하는 지원을 해서 주정부에서 각 개인에게 직접 지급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EIDL 1만 달러까지 선지급 후 탕감해주는 지원을 자영업자는 물론 프리랜서와 같은 independent contractor를 포함해서 모든 small business owner들에게 최저 1,000달러에서 최고 1만 달러까지 정부에서 SB를 통해서 직접 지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에서 시중은행을 통해서 융자해주고 추후 조건에 맞으면 탕감해주는 PPP 융자도 SBA에서 100% 개런티하고 은행의 수수료까지 지급하면서 small business에게 지급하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정부에서 자금을 지원하더라도 시중은행들이 코로나19로 인한 경제의 불확실로 small business들에게 융자할 것을 망설이게 되면 시중에 돈이 풀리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옥석을 가리지 않고 모든 절차를 간소화하면서 정부에서 책임질 테니 집행하라는 수준의 집행이었습니다. 특히 SBA 융자는 신청서 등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있긴 하지만 평상시에 비교하면 비교조차도 안 되는 아주 간단한 자료로 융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 예를 보자면 지원의 그 큰 틀은 코로나19로 비즈니스 타격이 있으면 지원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코로나19 아니어도 어려웠던 비즈니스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PPP 경우는 그냥 2월 15일 현재 영업을 하고 있었고 종업원이 있었으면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EIDL에 advance 해주고 탕감해주는 것은 그런 것도 필요 없습니다. 5분 정도 간단한 정보 입력으로 그냥 집행이 되었습니다. 즉 이렇게 집행되는 정부의 지원금이 모두 사용자에게 직접, 그것도 바로 지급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지금은 일반 융자가 안 됩니다. 심지어는 낮은 이자율에 따른 재융자도 거의 멈춘 상태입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정부가 100% 보장하지 않으면 은행들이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개인이나 small business들에게 융자해 주겠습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은행이 좋고 나쁘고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은행도 사업이기 때문에 은행 입장에선 당연히 이런 환경 속에선 대출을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정부의 의지가 이번에는 이 자금을 확실하게 시장에 풀려야 한다는 의지가 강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지금 경제의 structure가 완전히 붕괴가 되면 그 이후에는 회복하는데 지금 쏟아부은 돈보다 훨씬 큰 대가를 치를 수도 있다는 판단이 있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인플레이션 우려가 있지만 지금은 자금을 풀어야 할 때이고 정부에서 푸는 자금이 중간에 걸리지 않고 바로 시중으로 전달되는 것이 중요한 때였다고 생각합니다. 과거 역사가 말해주듯 이런 시기에는 많은 변화가 있기 마련입니다. 닷컴 때 신흥 젊은 부자들이 탄생했었고 3차 산업의 계기가 됐던 인터넷이 여러 세계적인 부자들을 양산했습니다. 이번 코로나19는 4차 산업 확장과 정착에 가속도가 붙을 것이 불보듯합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정부 지원금을 이해하는 데 온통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이제 정부 지원금의 색깔은 모두 드러났고 많은 부분을 이해했습니다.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19을 대비해야겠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포스트 코로나 19을 위해서 뭘 해야 할지를 함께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코로나19는 세계적인 경제와 무역의 틀을 재정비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세계는 globalization에서 자국 보호 쪽으로 기울을 가능성이 더 높아졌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미국 정부는 2008년, 2009년 financial crisis 때와 달리 무너져가는 비즈니스와 살릴 비즈니스를 선별하라는 노력보다는 무차별 지원 성격의 지원 방향을 결정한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이제 지원금은 이해했으니 코로나19 이후를 대비할 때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